어, 사실 그 우리는 이제 젊은 세대 아니에요. 젊은 세대다 보니까 그 어, 제가 팔십 년도 초에 이제 군에 제대하고서 이제 지역에 와서 뭔가 지역에 그 활동을 해야 되겠다 한 것이 이제 그 문화유적 뭐 이런 게 문화원 쪽에 참여하면서 같이 그 새마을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마을 문고를 설립해 갖고 마을에 이제 문고를 운영을 해 왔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음, 읍면동 이제 같이 하고 이제 군 문고 이렇게 해서 사실 궁극적인 목적은 그 아이들한테 이런 그 도서라든가 책을 읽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라든가 장소를 좀 만들어 주겠다, 그런 목적을 갖고 사실 그 문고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되겠습니다.
비바람에 숨을 곳 없어도 젖어버린 외투에 추워도 당신이란 지붕이 곁에 있어서 기대어 쉴 수 있었다고. 긴 하루의 끝에 당신이 있어서 버텨내지고는 했죠. 당연한 줄 알았었죠. You are my life. 별들이 지는 하늘의 온도 차갑도록 아파. 당신의 온기 아직 그대로인데 세상의 모든 이별 아름답게 만들던 당신의 그 사랑 믿죠. 천사의 속삭임이 들려요. 무엇보다 소중한 기억들 피해지지 않아 그 모든 순간 나에게는 전부였는 걸. 별들이 지는 하늘의 온도 차갑도록 아파. 당신의 온기 아직 그대로인데 세상의 모든 이별 아름답게 만들던 당신의 그 사랑, 당신의 미소를 믿죠. 소리쳐봐도 또 불러봐도 닿을 수 없네요. 하지만 이것만 들어줘요. 세상의 모든 사랑 당신이었다는 걸 선물이었음을 나에게 가장 큰 그리움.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.